오늘은 시편 106장 4월 18일 금요일 말씀 읽어보자. 우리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다. 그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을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나를 기억하소서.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를 기쁨으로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한 행하며 악을 지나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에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민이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고 그들을 인도하여 바산 건너가기를 마친 광야를 지나가게 하사 그들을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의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다. 그들의 대적은 물로 덮으시며 그들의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그러나 그들은 그의 행하신 일을 잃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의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다. 그들의 영혼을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의 진영에서 모세에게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에 질투하며 땅에 갈라져도 단단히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었고 불의한 그들의 땅에 불의를 하염이 악인을 살렸도다. 그들이 호렙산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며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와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일어나니 그는 힘의 땅 위에서 기사와 홍해와 놀랄만한 일을 행하신 일이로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라 하셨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 그 어려움의 가운데서 그의 앞에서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시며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셨도다. 이러므로 그가 그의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그들이 광야에서 엎드려지게 하고 또 그들의 후손을 뭇백성 중에 엎드려지게 하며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들이 또 보올 바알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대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 비느하스가 일어나서 중재하니 <clears throat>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이 일이 그로 인해 인정되었으나 대대로 영원까지 이르다. 그들이 또 므리바 물에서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셨으므로 그들 때문에 재난이 모세에게 일렀나니 이는 그들이 그의 뜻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되어 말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라고 말씀하신 이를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 이방 나라들을 섞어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고 그들의 우상을 섬기며 그들의 올무가 되었도다. 그들의 자녀를 악귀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도다. 무지한 비 곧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덮어 더러워졌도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를 더러워서 지내 그들의 행위는 음탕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미워하사 그들은 이방 나라의 손에서 넘기시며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렸도다. 그들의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으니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니 그들을 교모하게 거역하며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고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의 큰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는 모든 자에게 긍휼히 여기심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여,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우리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탄하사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이스라엘 하나님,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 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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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자녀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감싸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항상 주님과 기쁜 연결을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 부모들이 주님의 지혜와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대로 성장하며 주님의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자녀들에게 인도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모든 일을 잘 마치고 또 하나님 아버지 예배자로서 예배 자리에 영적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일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가정으로 아버지 하나님 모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셔서 늘 하나님 앞에 예배자를 드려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귀한 자녀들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항상 깨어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말씀 보게 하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 영광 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 성준의 가정과 성관의 가정 늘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으로 축복해 주신 하나님께 영원히 주님의 그 나라 갈 때까지 우리 자녀들 정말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은 나사렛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묶음당할지어다, 묶음당할지어다, 묶음당할 무지경성으로 하나님 묶음서 소멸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늘 감사하는 자녀들 은혜로 복으로 역사해주고 독수리 날개치듯 샘을 받아 창공을 나른 것 마냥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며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